안녕하세요, 알탕입니다. 아, 여기는 뜬금없이 달랏입니다. 제가 달랏에 갑자기 오게 된 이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젠틀맨 케어가 달랏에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육 호점 오픈한 지는 좀 됐어요. 근데 제가 이제 푸꾸옥에서 생활을 하는 바람에 이제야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랏에 있는 또 젠틀맨 케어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 벌써 육 호점이에요. 전에 이제 냐짱이 이제 사 호점 마지막이었었는데 냐짱의 시내에 오 호점이 생기면서 아, 그 영상도 제가 찍지를 못했네요. 하여튼 지금 이제 달랏 육 호점, 벌써 육 호점입니다. 하여튼 그만큼 지금 젠틀맨 케어가 베트남 전역에 이렇게 퍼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달랏의 젠틀맨 케어는 또 어떤 모습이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달랏 젠틀맨으로 가시지. 자, 들어가 봅시다. 젠틀맨 케어 달랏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달랏점까지.
어, 달랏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우리 이번 역은 달랏점입니다.
<laughs> 호치민 일 군 본점, 태국 파타야, 나짱 사 호 오 호점, 달랏점까지. 네. 언제 이렇게 준비한 거예요?
한 삼 개월 전부터 준비는 했는데 지금 이제 오픈은 한 달, 오픈은 이제 한 달 전에 이제 오픈했는데 직원들 교육을 좀 더 완벽하게 하려고 지금 천천히 또, 또 알탕도 바꿨고 그래서 서로 지금 준비를 더 그 바빠서 다행히 직원들 교육을 좀 더 할 수 있어서 이번엔 다 완벽히 올라와서 여기는 이제 우리 달랏점은 또 이게 캐리어 여행객들이 많아서 이제 손님들 캐리어도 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우리 손님들 또 보관함, 그리고 여기 또 탈의실, 탈의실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어. 아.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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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따씨.
우리 또 달랏점 다른 지점에 비해 또 우리 달랏점은 여성 전용 공간을 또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저게 여성 전용 사물함하고 여성 전용 탈의실 이렇게, 그리고 여성분들이 좀 약간 핑크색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또 <laughs> 음, 달랏점이 약간 또 추워서 어, 여성분들이 또 추울 수가 있어서 이렇게 여성분들이 배찜질을 할 수 있게끔 따뜻하게 이렇게 또 만들어 봤습니다.
어. 핑크핑크하네. 잘 해놨다. 아. 원적외선. 음. 아유, 또 화려하구만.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피케어하고 모든 서비스를 한 자리에서 이동 안 하고 한 자리에서 누워서 모든 서비스를 다 받을 수 있으셔가지고 손님들이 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편하고.
어. 여성 전용 케어구만, 여기는.
네.
와, 씨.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제 서비스가 마치고 여기서 이제 드라이실.
음, 핑크핑크해.
<laughs> 이거는 이제 손님들 케어 마치시고 또 차도 한잔 할 수 있게끔.
휴게실.
네.
아, 잘 해놨다, 진짜.
여기는 이제 우리 커플실인데요.
오,
달랏이 또 커플들끼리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편안한 공간에서 받을 수 있게끔.
오, 와,
그리고 여기서 한 자리에서 서비스가 끝나고 여기서 드라이까지 한 자리에서 끝날 수 있게끔.
어. 이동하는 게 조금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동하는 거를 아예 없애고, 한 자리에서.
이제 없죠. 네, 맞아요. 거의 예, 들어오시면은 모든 게 여기 한 자리에서 끝날 수 있게끔.
잘 해놨다. 아유, 핑크핑크하네.
여기는 우리 네일 아트.
아, 내일도 해?
예, 달랏점은 이제 네일 아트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와,
직원들도 따로 있고요, 네일 직원.
아, 진짜, 뭐, 이제 젠틀맨 케어가 레이디를 위한 케어로 이제,
점점 이제 여성분들이 점점 좋아해 주셔가지고 여성분들한테도 저희 풀케어 서비스를 좀 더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이번에.
어, 어. 와,
여기도 한 세 분 정도 또 오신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또
음, 잘 해놨다, 진짜.
<laughs>
두피 진단도 바로바로 하고, 어, 바로 이쪽으로 옮겨서 또 바로 또 받을 수 있고.
한 자리에서 모든 걸 다. 예, 예, 맞아요. 다른 지점들은 일 층에서 이제 두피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이제 케어가 또 올라가서 했는데 공간이 조금 길게 나와서 이 건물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좀 방마다 좀 만들어 봤어요, 편안하게.
음, 음, 음. 하여튼 제가 이제 젠틀맨 영상을 이렇게 찍을 때마다 사람들이 여자도 받을 수 있나요? 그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다른 지점도 다 받을 수 있고요. 본점, 일군점, 내장 지점, 그리고 파타야 지점, 그리고 달랏까지 여성분들 다 받을 수 있는 케어입니다. 남성분들 케어랑 좀 다르게 좀 차별화도 시킨 부분도 있으니까 여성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레이디 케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젠틀맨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음, 저는 달랏에 또 젠틀맨 케어, 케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래간만에 한다, 그지?
그런 것 같아.
두피 상태가
있네. 뭐가 있어.
오, 그래도 푸국물이 괜찮았나? 이게 두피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오, 깨끗한 편인데? 또 우리 알탕형이 푸국에서 너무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도 안 받고 살도 많이 붙고.
<laughs>
두피 체크하고 그 다음에 두피에 이상이 있던 없던 약간 좀 시원할 거예요. 두피를 이제 소독하는, 두피에 있는 찌꺼기 빨리 이렇게 좀 분해가 되게끔 먼저 이렇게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케어 이쪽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편하네.
네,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코코넛 커피입니다.
코코넛 커피?
네.
업그레이드 됐네.
<laughs>
이제는 아메리카노만 줬는데
어, 여행 오신 분들이 코코넛 커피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맛있네.
어, 괜찮아. <laughs> 직원들이 이거 만들려고 연구 많이 했어. 또 맛있게.
아, 그래?
네, 여기다가 놔두시고.
음. 손톱이 짧아갖고 잘리지는 않고.
어, 언제 잘랐네 또?
어저께 호치민 도착하자마자 손톱 좀 깎아달라고 했거든.
어저께 어디서? 아, 그랬어?
엄청 길어가지고.
아, 우리 저기 본점에서?
어. <laughs>
어. <laughs>
어우.
아, 진짜 시원하다.
피로가 좀 풀렸습니까?
나 이거 찍으려고 한 달간 안 쉬고 왔잖아.
사 일 한 번에 몰아쉬는 거잖아. 한 번도 안 쉬고.
어.
야, 피곤하겠네 진짜.
와, 피로가 한 방에 풀리네.
<laughs> 이게 많이 피로할수록 우리 젠틀맨 풀케어가 또 효과를 많이 보시니까.
아, 근데 진짜, 아, 두피 마사지 할 때 그런 시원함.
음.
또 오랜만에 받아서 그런가 너무 시원했어.
어. 음.
머리 마사지 할 때 잠도 막 솔솔 오고.
그렇지. 한 삼 개월 정도 우리 또 젠틀맨 못 받았을걸?
음, 그러니까.
푸꾸옥 가입이냐고. 음.
아, 이거 푸꾸옥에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푸꾸옥?
아, 추진해?
아, 이제 달랏점 오픈했으니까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이거 다음 칠 호점은 푸걱점?
푸꾸옥? <laughs> 아.
<laughs>
피부 좋아진 거 봐.
오, 젊어졌는데?
어우, 시원하다.
네, 로션.
로션?
네.
어. 피부가 장난인데.
오, 이게 누구야?
<laughs> 아, 선크림까지 주네 또.
음, 선크림.
와.
달랏이 날씨는 시원한데 태양이 좀 강해.
음. 그치, 햇, 어, 엄청 강하지.
음.
아무튼 선크림 서비스까지.
잘 받았어 오늘?
어우, 개코나네 진짜.
음.
간만에 받으니까 또.
어, 차 갖고 온다. 달랏에서 아, 아티소가 되게 유명하거든.
어.
호치민에서 먹은 거하고 또 약간 틀리더라고. 맛있더라고.
음. 아, 아티소.
향이 좀 진하지?
<laughs> 맛있네.
음, 좀 진하거든.
유명하잖아. 달랏시장 가면은 아티소 막 이렇게 막 쌓아놓고 팔잖아.
음, 맞아, 맞아. 어, 여행객들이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
그렇지. 아, 그리고 그 야짱점 이 호점, 젠틀맨 오 호점이잖아.
오 호점이지.
그걸 내가 못 찍었잖아.
그치, 그때 푸꾸옥 있어가지고 바빴지.
어, 바빠가지고.
어.
근데 거기는 잘 돌아가?
어, 지금 그쪽은 관광객들이 걸어서 많이 이동하시는 그쪽 자리라, 사거리라, 어, 좀 막 그래도 많이 알고 좀 오시는 것 같아.
음. 그렇지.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우리 어, 알탕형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이 문의가, 예약하실 때 문의가 많아가지고 혹시 픽 드랍 좀 해주시냐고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이번에 오 호점 오픈하면서 이번에 또 준비를 우리가 큰맘 먹고 또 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나짱에 오신 분들은 십일월 한 초에 이제 차량이 이제 나오니까 그때 초 이후에 한 오 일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십일월 오 일 이후로는 예약 주실 때 만약에 이제 공항에서 이제 또 이제 sending도 가능하고요. 시내 근처에 있으신 분들은 예약하실 때 미리 문의하시면은 저희가 또 픽 드랍을 다 해드리니까 많이 이제 손님들이 또 이용하시기 좀 바라겠습니다.
음, 편리하게, 어, 편리하게 이용하시겠네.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우리 또 달랏점 이번에 오픈하면서 큰 마음 먹고 또 차량을 바로 또 구매해서 지금 이제 진행을 같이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laughs> 달랏점. 어. 그러면 달랏점도, 나트랑점도 다 픽 드랍이 가능하다는 거네.
네, 맞습니다. 관광지다 보니까 커플 또 부모님들 같이 이렇게 모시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 이동하실 때 그랩 뭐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또 불편하신 분들도 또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그것까지 이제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어, 달라점도 준비를 다 해봤습니다.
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뭐 여기 달랏이나 뭐 냐짱이나 이제 자유여행객들이 많이 오니까 픽업 서비스가 있으면 아무래도 손님들이 이용하기 편리할 것 같네요. 나날이 발전하는 젠틀맨 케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의 달랏 젠틀맨은 여기까지. 빠이염.